뭐야, 뭐야, 뭐야?
와!
우와.
뭐야, 이거 MR 아니죠? 우와! 뭐야, 뭐야? 와, 대박! 스타트 좋아. 와, 멋지다.
와, 와. 리듬이 너무 정확해.
노래 잘했으면 좋겠다.
와.
학창 시절에 함께 추었던 잊지 못할 샹하이 트위스트.
와. 너무 좋아. 에이. 야.
나팔바지에
야. 야.
나팔바지에 빵집을 누비던 추억 속의 사랑의 트위스트.
야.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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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난생 처음 그녀를 알았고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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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온 동네를 주름 잡았다.
와, 와.
사랑했던 모든 사람들 잊지 못할 추억의 트위스트.
와! 달려, 달려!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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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난생 처음 그녀를 알았고
불러주고 싶어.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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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그녀에게 빠져버렸다. 터질 것만 같은 이 가슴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이하린 씨의 노래였습니다. 주걱 트롯 창시자 이하린 씨 올하트입니다. 올하트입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아, 축하합니다.
너무 정확해.
이게 와, 박자가 딱딱 맞아요.
우와. 주걱 트롯 저거 주걱에 한몫했어.
했어요. 큰 역할을 했어요.
주걱 트롯 통했어요, 지금.